안녕하세요. 지리산 유기농 밥상입니다. 제 유튜브 구독자분께서 이 제피나무 암수 구분을 하는데 꽃을 보면 알 수가 있다고 말씀을 하셔서 제가 다시 촬영을 나왔습니다. 영상을 담으려고. 그 유튜브 구독자분들이 분이 하시는 말씀이 순나무 꽃은 노랗고 좀 노란 것 같습니다. 그죠? 좀 노랗고 암나무 꽃은 연두색이라고 하셨거든요. 이게 지금 순나무입니다. 순나무니까 이 가지를 잘라 가지고 가서 암나무하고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여기 이 나무는 제피가 달리는 나무입니다. 암나무죠. 자, 순나무하고 비교를 해 볼게요. 지금 암나무는 개화가 좀 덜 됐고요. 이 순나무는 개화가 많이 됐기 때문에 꽃의 색깔이 약간 차이가 나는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정확하게는 잘 모르겠습니다. 다른 나무로 가볼게요. 여기 이 나무도 암나무거든요. 며칠 전에 영상을 담았던 나무인데 이 꽃이 거의 비슷하게 개화했고요. 이 수꽃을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. 큰 차이가 납니까? 이 가운데 왼쪽은 순나무 꽃이고 오른쪽은 암나무 꽃인데 암나무 꽃은 개화가 조금 덜 됐고요. 순나무 꽃은 개화가 좀 많이 됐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색깔의 차이가 조금은 나는 것 같은데 글쎄요, 제 생각에는 육안으로 그렇게 썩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. 다시 여기요, 꽃을 옮겼거든요. 왼쪽이 순나무고 오른쪽이 암나무입니다. 그죠? 여기 보면 약간 차이는 나는 것 같습니다. 암나무 꽃이 조금 연하고 순나무 꽃은 조금 진한 것 같기는 한데 개화가 덜 되기 때문인지 그거는 확실하게 차이가 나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. 약간 영상이 멀면, 그죠? 화면이 멀면 과연 이 정도로 차이가 날까요? 왼쪽 꽃 순나무 꽃이 약간 노란빛을 많이 띠는 것 같기는 한데 이것만 가지고 확실하게 구분을 하는 것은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. 약간 차이가 납니다. 그죠? 약간은 차이가 나는데 이거 나무 두 개를 동시에 놓고 비교를 하면은 차이가 조금 나는 것 같기도 한데, 자, 또 다른 나무로 한번 가볼게요. 여기 이 나무도 암나무거든요. 아유, 뒤에 하고 확실히 구분이 잘 안 되네. 자, 여기로 가볼게요. 자, 이게 암나무 꽃입니다. 그죠? 여기 순나무 꽃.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. 그죠? 이게 지금 이 영상을 보면은 그런 생각을 해서 그런지 몰라도 왼쪽 순나무 꽃이 약간 진한 것 같기는 합니다만은 암나무 꽃이 조금 연하죠. 그죠? 그런 느낌은 듭니다만은 이것만으로 확실하게 구분을 할 수 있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이 제피나무, 그죠? 암나무, 순나무 구분하기 정말 어렵습니다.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요. 열매가 달려봐야 알지, 열매가 달리기 전에는 확실하게 구분이 안 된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. 예, 감사합니다.